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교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 프로그램과 시중에 있는 다른 프로그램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원님들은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저희 카페 맨 아래쪽에 여기 있습니다. 적산 프로그램 비교하기, 비교하기, 시중 적산 프로그램과 솔문 캐드 적산 프로그램을 비교하면 어떤 점이 다를까요? 이게 주제겠죠? 파일을 열어봅니다. 열겠습니다. 이건 닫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부터요, 시중에 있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읽어본 것입니다. 어떻게 읽었는지는 영상 따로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침실완을 이렇게 읽은 것과 예, 저희가 이렇게 따로 이제 캐드로 그려서 산출한 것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도면이 없는데 유추하니까 이런 그림이더라고요. 자, 그게 무엇이냐면 시중에서 홍보용으로 올려놓은 파일을 보니까요, 정말 잘 만드셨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기왕이면 본인보단 다른 사람이 설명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침실은 아닌데요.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면적 둘레가 있고요. 캐드로 산출했다고 나와 있고 사이즈도 나와 있고요. 그림이죠. 내용인데요. 바닥부터 이렇게 시공 순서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바닥이고요. 걸레받이 벽으로 올라가서 천정까지 갔으니까 시공 순서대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성의가 있는 거죠. 이게 산식이고요. 이게 결과이고 개소 결과까지 나왔으니까 잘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여기 뭐, 뭐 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으니까 다 알겠더라고요. 예. 자, 이제 인쇄물로서는 뭐 더 이상 어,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잘 돼 있다고 인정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저희는 이것을 당연히 읽는 기능이 있고요. 읽어서 만든 게 이겁니다. 이걸 만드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캐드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게 실별이거든요. 만들어 놓으면 어떤 점이 좋으냐면, 예, 이렇게 읽어서 쓰는 것도 좋지만 저희식으로 관리 사공팔로 침실, 침실 이와 침실 일을 두 개의 실을 이렇게 합해서 공종별로 이렇게 하는 기능이 됩니다. 그냥 답만 보고 엑셀만 보는 게 아니고요. 원하는 만큼 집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점이 되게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핵심은 이겁니다. 제가 엑셀 산식을 보고 저희 나름대로 짜봤습니다. 이렇게 문자, 면적, 길이 이런 것들 있죠. 이게 하나의 프로그램이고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만 바뀌니까요. 저희 간단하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걸 영문으로 금방 또, 예, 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산식은 이 그림을 산식을 짜면 이런 그림이 됩니다. 이거 교육만 제가 한 삼십 분 온라인 교육하면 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예. 건축학도들이 보기에는 그림을 그리면 적산이 되는 이런 게 좋지 않을까요? 이 답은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아까 읽은 거니까, 예, 이거 비교할 수 있겠죠. 이 답 서로가. 자, 그렇다고 하고 차이는 뭐냐? 여기는 이 정도 있고 여기서 봐야 되는데 저희는 딱 직관적으로 보기에 실이 있고요. 이게 창호 그림입니다. 창호 그림 그리는 기능이 있어요. 예. 그리고 면적들이 당연히 있고요. 창호 사이즈도 여기 있습니다. 이 사이즈로 그림 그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마감에 사백십으로 이렇게 하면 창호가 그려지는 기능이 있다는 거죠. 창호 사이즈도 참고하면 되게 좋겠죠? 네. 자, 그리고 아이템은 똑같으니까 이제 저희 식으로 읽었으니까 똑같은 아이템이죠. 이 글씨는 똑같습니다.
그래야 이제 쓸모가 있겠죠. 비교도 할 수 있고요. 이게 시중 적성 프로그램 답이고 저희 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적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정만 하면 한 이, 삼 분 걸려 설정하면 관리 사공구란 명령으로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 엔터 하면 식이 만들어집니다. 이 식의 결과 당연히 저희도 잘 돼 있겠죠. 자, 캐드를 해보겠습니다. 이 식의 결과, 예, 이렇게 결과 나옵니다. 이 답이 이 답하고 비교가 되는데 저희는 코드 순서를 자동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죠. 답 해봤더니 저희는 소수점 세 자리고요. 여기는 두 자리까지 돼 있겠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 차이밖에 없었습니다. 답, 나머지는 거의 완벽합니다. 자, 이런 걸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가장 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 기능입니다. 결과만 비교하는 거예요. 무슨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해보겠습니다. 엑셀로 내가 원하는 만큼이니까 뭐 여러 가지 실도 아까 됐잖아요. 이렇게 하면요, 공정별로 집계에서 수식까지 걸려있는 엑셀이 제공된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한 거 아닌가요? 여기다, 여기다가 단가를 넣어보면 수식이 걸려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이제 미리 넣어놓으면, 예, 미리 계산되는 겁니다. 자, 수식이 걸려있는 완벽한 엑셀이 제공된다. 공정별 내역서가 제공된다. 이런 점은 좀 자랑스럽지 않을까요? 또 있습니다. 선택적인 계산이 돼야 기성이나 뭐 정산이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죠. 엑셀과 캐드 다 되는데요. 만약에 증거를 갖고 싶다면 여기서 이만큼 만약에 찍는 대로 되, 되거든요. 이만큼 어떤 필요한 만큼 이렇게 해서 캐드상으로 이렇게 해주면 캐드 보는 프로그램 많이 있으니까, 예, 공정별 내역서가 이렇게 캐드로도 제공되고요. 당연히 엑셀로도 부분적인, 예, 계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속 시원한 기분 들지 않나요? 자, 산식은 저 짰으니까 엔지니어가 짜면 금방 되겠죠. 이것은 문자, 이것은 길이, 이건 창호, 설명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시중에 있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뭐 영문이든 한글이든 한, 뭐 한문이든 뭔가 있으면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캐드로도 읽을 수 있어야 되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언제든 어떤 그림이든 자, 문자형으로 바로 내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내보내 볼까요? 예. 엔터. 엑셀 다 들어가고 나왔네요. 이제 비교 다 했으니까 저희만, 저희 기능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 여기서 여기까지 필요한 만큼 필요한 데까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또 이 상태에서 답도 낼 수 있겠죠. 아까 이것만 또 집계를 한 것을 필요한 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찍, 찍겠네요. 이렇게. 표현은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원하는 대로. 또 제가 좋아하는 그림, 저거의 증거를 자, 윈도우 기능 있죠? Shift, 예, 윈도우 S 하면 나오잖아요. 이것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다시요. Shift 윈도우 S. 이 정도의 그림을 그려, 그려서 이거 뭐 저희 기능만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붙이면 또 이것도 조정되거든요. 크기도.
검토하는데 이 그림이 좀 좋지 않나요? 네. 이런 점에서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솔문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좋은 점이 많네, 이렇게 평가해 주시기 바라고 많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이제 지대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현장에서 저희 프로그램이 쓰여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몇십 년 동안 연구해서 내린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